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곳에 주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리고 오직 주님이 하신 일들, 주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번에 금요 철야 때 여기 오기 전이죠. 한번 말씀 전하고 두 번째 여러분들 앞에서 함께 말씀을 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생명나래 안에서 또 함께 또 예배할 수 있도록 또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 어, 오늘은 좀 그 말씀의 그 빌립보 교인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바울의 마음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었던 것을 이렇게 빌립보 말씀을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예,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고 또 그 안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짧게 간증하고 있는 예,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하강민 목사님께서 이번 주제를 풀어놓아 자유케 하라 라는 제목을 정하셔서 어떤 내용으로 전할까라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 또 하지만 또 이 삶 가운데 많이 묶여서 살기도 하는 재정에 대한 또 돈에 대한 내용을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저의 성향이 있었습니다. 좋지 못한 성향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그것은 이제 무책임하다는 것이었고 항상 어떤 문제를 만나면 그것을 이렇게 넘어서고 그것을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항상 도피하고 도망 다니려고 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어려움에 대해서 대처했던 어, 그러한 삶이 저의 인생 가운데 많이 있었습니다. 아, 도피한다라는 것은 이제 어떤 것이냐면 지금 내 앞 가운데 처해져 있는 환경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 받아들이기 싫은 거죠. 예, 받아들이기 싫으니까 이제 내 나름대로 도망갈 방도를 찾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편한 것, 이제 이런 것입니다. 아, 그것은 이제 책임지기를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예, 그러한 성향이 제 가운데 있었고 그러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 물론 제가 군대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이제 조금씩 달라지긴 합니다. 예, 하지만 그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던 것이 갑자기 달라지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누구보다도 가장 깜짝 많이 놀랐을 사람은 저희 아내가 아니었을까, 예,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신혼 때 저도 놀라고 아내도 놀라고, 예, 그것이 뭐였냐면 어, 남편으로서 어, 또 아빠로서 준비된 것이 없었던 거죠. 이렇게 무책임하게 이렇게 도망다녔던 삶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아, 그래서 아, 힘들고 어려웠던, 그리고 제 자신도 당황했던 그러한 일들이 지금도 많이 생각납니다. 아, 화장실에 전구가 나갔는데 이 전구를 이제 그 나간 채로 일주일을 지냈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전구를 갈아 껴야 되겠다는 것을 그때 알았는데, 아, 전구를 갈아 끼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집안 일에 대해서 책임지고 그걸 해본 적이 없는 거죠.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갈아 끼는 걸 모르는 겁니다. 예, 그래서 아, 그렇게 있다가 결국에는 장인어른이 오셔서 예, 그날 화장실 전구가 밝게 켜져서 아주 편안하게 네, 했던 그런 것이 생각이 납니다. 아, 저는 군대도 도망가는 마음으로 군대를 갔습니다. 이 삶에서 도피하고 싶고 그 도망가고 싶은 마음으로 군대를 가서 예, 그렇게 군대에서 또 예, 군대에서 도망갈 그 틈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바닥까지 이렇게 제 마음이 쓰러지게 되고, 그러나 결국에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아서 어, 처음으로 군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저에게 조금씩 조금씩 어떠한 힘이 생겼냐면 환경을 이기고 넘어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과했을 때에 어떠한 것을 느끼게 되고 얻게 되는지도 조금씩 조금씩 제가 경험하게 되었죠. 아, 오늘은 아, 바울이 그러한 환경 가운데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여러분 현재에 대해서 만족하고 계십니까? 아, 여러분 현재 생활 가운데 감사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아, 요즘에는 가장 많이 부부가 이혼하는 사유 중에 하나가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어, 전에는 성격이 안 맞거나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결혼했지만 이제는 어떠한 시대가 되었냐면 한국의 많은 부부들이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갈라서고 갈등하는 네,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아, 우리 한국의 삶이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 무엇이 행복의 기준이 되고 있는지, 예, 그것을 잘 알 수 있죠. 그러나 한국인은 아, 불행하게도 후진국보다도 행복지수가 낮습니다. 예, 여전히 우리는 만족하지 못하고 즐기지 못하고 여전히 풍, 풍부한 물질 가운데 있지만 더 남보다 더 내가 더 가져야 되겠다. 그러한 경쟁과 비교 속에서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많은 영혼들이 아직도 우울하고 자살을 하는 그런 삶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살아보니까 참 부족함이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부족함을 경험한 적 있죠? 저에게도 부족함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아, 저는 그 학창시절엔 제 외모에 대해서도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생겼을까? 나는 왜 이렇게 아, 못생겼을까? 이런 것부터 해서 우리의 가정이 왜 이렇게 가난할까?
우리의 부모님은 다른 부모님보다 이렇게 그 잘, 멋지지 못할까? 왜 이렇게 못났을까? 예, 그러한 가정 환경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것에 내 주위에 있는 환경에 대해서 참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부족하다고 느끼고 그것에 대해서 그 내 삶 가운데 부족함을 자꾸 보게 되자 어떠한 사람이 되었냐면 부족함을 묵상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예, 자꾸 부족함을 계속 생각하고 묵상하고, 예, 그러다 보면 아, 내 마음 가운데 예, 나는 잘 안 될 거다 이런 생각, 패배감이라고 그러죠. 아, 그러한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 부족함은 나중에는 어떤 마음으로 가냐면 집착으로 갑니다. 예, 부족함을 붙잡기 위해서 그것을 집착하는 것이지요. 그 집착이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냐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계속 묶임으로 계속 그 안에서 허덕이게 하는 그러한 삶 가운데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것을 저도 경험했습니다. 아, 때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환상을 꿀 때도 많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뭔가 그 부족함을 대체할 만한 좋은 꿈, 환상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지요. 어, 그것이 좋은 것 같지만 그것의 문제는 지금 현재의 문제를 직시하지 않는다는 것에 큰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러한 인생이 저에게도 있었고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지만 에, 그러한 부족함 가운데 어려운 인생을 살아왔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늘 부족했던 건 아니죠. 풍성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풍성함조차도 그 풍성함이 우리를 좋게 하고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우리를 아주 좋은 곳으로 인도하냐면 그렇지 않다는 것도 경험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인격이 갖추어지지 않고 제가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그 안에 풍성함이 부어지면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는 더 이기적이 됩니다. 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됩니다. 아, 그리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그 안에서도 비교하고 경쟁하고 아직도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있음을 우리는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풍성함이 때로는 하나님을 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더 타락하게 만듭니다. 더 유혹을 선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풍성함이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가게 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그러한 인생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환경 가운데 바울은 오늘 이렇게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환경의 지배를 받고 그 환경에 있어서 묶여서 살지만 그러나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은혜가 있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있었다. 그렇게 내가 그것을 경험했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환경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것을 어떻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가 로부터 출발되어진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본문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그 모든 환경을 넘어설 수 있었던 비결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자족에, 자족하기를 내가 배웠다. 자족의 은혜가 있었다. 네, 바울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네, 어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그것, 그 환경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할 수 있는 은혜, 그것이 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궁핍도 알고 내가 풍부도 알았다. 그러한 삶 가운데 이길 수 있고 처할 수 있는 비결을 내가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여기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내가 잠시 동안 요즘에 잠깐 궁핍했다. 내가 잠깐 동안 예, 풍요를 경험했다. 이 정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실제적으로 오랫동안 궁핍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예, 어떤 억울함도 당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예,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그런 궁핍함을 오랫동안 경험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에게 가난함과 궁핍함이 오랫동안 있을 때 참 어렵지 않습니까? 예, 저의 인생에도 그러한 때가 있었습니다. 이게 참 힘들죠. 이게 부족함은 저를 참 힘들게 합니다. 아, 그래서 그걸 지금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제 상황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사슴이 물을 찾듯이 광야에서 이 목이 말라서 헐떡헐떡 이는 사슴이 물을 찾듯이 그렇게 그 상황 가운데 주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다. 예, 그런 상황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 그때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때를 잠깐 돌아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때는 힘들고 어렵고 하루의 삶이 두렵기도 하고 어려웠지만 사실 돌아보니 오히려 그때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했고 하나님을 찾았고 내 자신이 정말 깨어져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갈급해했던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부족했지만 사실은 부족했기 때문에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위로했습니다. 함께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도왔습니다. 그리고 어려웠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아, 그러니 이제는 그 궁핍함이 아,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오히려 그것이 은혜였구나. 그것이 어떤 면에서 참 행복한 시간들이었구나 라는 것을 이제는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아, 여러분, 부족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것, 깨어져서 주님을 의지한 것, 사실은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기억나십니까? 예, 주님께서 하신 일들, 주님에게 우리에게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원하지 않았던 환경. 아, 정말 그곳에 그렇게 있기 싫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환경 가운데 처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구하면서 나가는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이 환경을 컨트롤하고 통제하는 힘이 저에게는 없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내가 뭐 이렇게 한다고 그것이 컨트롤되거나 바뀐다는 것이 아닌 것이죠. 아, 그리고 그 안에서 무엇을 얻었냐면 이 모든 환경 가운데 주관자가 누구신가, 이 안에 움직이는 분이 누구신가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 내 힘으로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 그 모든 환경의 주권은 오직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 예, 그것을 그 어려운 시간을 통해서 경험하고 마음속 깊이 그것을 처절히 느끼고 경험하였던 그러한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 제가 일본에서 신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신학교 다니는 동안 참 어려, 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기억나는 일들이 하나 있습니다. 어, 어떤 시간이었냐면 신학교 이 학년 때쯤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어느 날 신학생 중에 한 명이 이제 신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가정에서 교회를, 개척교회를 하고 있는 신학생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신학생이 이제 나이가 많은 오십 대 정도 된 부부가 이제 신학을 하면서 집에서 가정교회를 하고 있었는데, 예, 저를 전도 집회에 초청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거기 가려면 이제 신간센을 기차를 타고 멀리 가서 이제 가야 되는데, 예, 그날 이제 저에게 와서 콘서트도 하고 말씀도 전해주시고 믿지 않은 사람들을 초청하니까 전도 집회를 준비했으니 와서 말씀을 전해달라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이제 그날 갈 때가 되었는데 문제는 아, 그 주에는 예, 저의 집에 재정이 말라가지고 그날은 어떤 날이었냐면요. 그곳을 그 나고야, 어, 나가노라는 곳을 가야 되는데 신간선을 타고 갈 차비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그날따라 이제 아침에 이제 신학교에서 신학교에서 강의를 듣고 어, 이제 가야 할 날이 왔는데 예, 창피하잖아요. 전도 집회를 가야 되는데 돈을 <laughs> 꾸는 거는 창피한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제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있을 때, 예, 이제 제가 그때 그 신학교 끝나고 나서 기도 모임이 있었는데 기도 모임을 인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그 기도회 때 이렇게 나눴습니다.
어, 제가 오늘 나가노에 전도 집회를 가야 되는데 여러분 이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전도 집회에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또 예수를 어, 믿지 않고 처음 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감동 가운데 영접하고 구원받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또 말씀 전하는 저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신학생들에게 부탁하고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끝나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출발해야 되는 때가 온 것이죠. 예, 그런데 어, 어느 그 주부가 있습니다. 그 주부도 이제 나이 많이 들었는데 신학을 공부하고 있는 분이신데, 제가 이제 그 맨 앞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제 앞에 와서 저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것이지요. 오늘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제가 최영두 학생에게 조금이지만 이걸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봉투를 저에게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봉투를 들고 제가 밖에 나와서 이제 신간선을 타기 전에 이렇게 펼쳐보니까 딱 갈 수 있는 차비가 이렇게 딱 그 안에 들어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 집회를 잘 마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물론 제 가정에 늘 채움이 있어서 가는 차비 걱정 안 하고 가도 하나님의 은혜였겠지만, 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저를 공급하시고 채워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돌아보면 부족한 곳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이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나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곳에 주목하고 계시다는 증거를 경험하게 하셨고 그것을 나에게 알게 하셨고 깨닫게 하셨던 많은 일들이 있었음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함은 오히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시간이었다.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싶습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고 풍성하게 채우셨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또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고 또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에게 그 재정을 흘려보내고 그렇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아마 그 모든 환경 가운데 주님께서 저의 삶 가운데 이 환경에서 만족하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안에서 일하시는 그 주님을 맛보면서 그 하나하나의 환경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게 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이 바울의 놀라운 인생에서 경험했던 이 고백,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서 오늘 우리의 모든 환경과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또 그 환경을 돌파하면서 주님과 함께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가 칠월 달에 이수역 쪽에서 예배를 드리다가요, 칠월 달부터 이곳에서 사당역에서 또 생명나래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게 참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느끼고 있고요. 저희가 이사 올 때 깜짝 놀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였냐면 저희 교회에 이삿짐이 하나도 없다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 이사 왔는데 몸만 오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교회는 이런 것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참 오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고 어, 주님께서는 저희가 오면서 저희에게 너희는 참 풍성한 자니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주셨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풍성하고 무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선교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많은 하나님의 선교는 두 렙돈을 가진 과부와 같은 사람의 헌신으로 많은 선교가 이루어졌음을 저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드린 것, 정말 부족한 자들이 주님께 드린 것, 그러한 것들이 모아지고 모아져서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이 하나님의 교회들 가운데 열려지고 풀어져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저는 기억합니다. 그러한 하나님께 풍성함을 누리고 또 그 풍성함을 드려서 많은 영혼들에게 그 풍성함을 보내고 흘려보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풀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만족과 자족은 우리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순종하는 자에게 예수님이 주셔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능력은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이 아침 우리 인생 가운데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낮은 곳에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함께 처하셔서 배고픔도 경험하시고 외로움도 경험하시고 고독도 경험하시고 그 연약함을 몸소 겪으셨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시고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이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공급하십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그 이름을 붙잡고 담대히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 저는 예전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뭔가 상황이 좋아지면, 뭔가 환경이 나아지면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것 같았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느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는 거짓이었음을, 거짓말이었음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동행하심은 바로 지금 이곳에 있다는 것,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 예, 저는 그것을 맛보고 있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어진 환경 가운데 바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받았습니다. 가난한 사람들과 있을 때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풍부함에 처했을 때는 풍부함에 처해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지요. 그래서 우리가 처한 모든 환경과 체험되는 경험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라고 믿습니다. 그 모든 환경 가운데 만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이 모든 환경 가운데 우리에게 보이시는 이 주님의 놀라운 섭리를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제 마지막 간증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겨울에요, 하늘이 캠프라는 캠프를 이렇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과 겨울에 캠프가 있는데요. 이 캠프는 남과 북이 함께하는 캠프입니다. 그래서 북에서 오신 분들과 남한에 있는 분들이 함께 연합하고 함께 지어져서 회복되어지는 캠프입니다. 작년 겨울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냐면 저, 어, 저희 중에 한 명의 스텝이 그 답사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원으로 갔는데 기도원의 원장님과 답사를 갔을 때는 원장님 말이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다 준비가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이제 캠프를 갔는데 캠프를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터졌습니다. 화장실에 물이 얼어가지고 화장실에 물이 안 내려가고 뜨거운 물이 안 나와서 샤워를 못하고 또 예배하는 곳에 그 난로를 떼니까 연기가 나가지고 예, 어둠 속에서, 그 안개 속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여러 가지 이 마찰과 문제가 그 캠프 가운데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이제 캠프 참가하는 사람들 가운데 불평, 불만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가 있냐는 거죠. 그래서 참가한 멤버뿐만 아니라 그 캠프를 인도하는 그 스텝 안에서도 참 불만과 예, 이러한 마찰이 생겼고, 특별히 이제 그 행정을 맡았던 스텝은 원장님과 맞짱을 뜰 정도로, 뜰 위기에 놓일 정도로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생각보다 북에서 오신 분들은 적응을 잘 하시는 걸 알았습니다. 그 찬물로 이렇게 등목도 하시고, 예, 시원하다 이렇게, 예, 참을 적응을 잘하는구나. 북에서 오신 분들은. 오히려 남, 남쪽에 계신 분들이 참 불만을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삼 일째가 됐을 때 이제 그 화가, 예, 우리의 월까지 넘쳤을 때입니다. 저희들이 스태프들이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스태프 중에 한 분이 어떤 나눔을 했냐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없는 끔찍한 죄를 예수님께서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용서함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는 자고 섬길 수 있는 자들이고 우리가 이렇게 이곳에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을 주셨는데 그 특권은 용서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남북이 함께 지어져가는 이 캠프에 섬기는 스태프들이 오늘 이 특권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거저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모든 환경을 용서하고 이 모든 환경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감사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그러한 이야기를 할 때 우리 모든 스태프의 마음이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우리의 불평불만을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겼던 것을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우리의 모든 불평불만을 걷어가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눈앞에 원수로 보이는 원장님을 용서합니다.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원장님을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회개하면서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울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끝나자 우리가 눈을 떴는데 새 세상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그렇게 미워 보이던 원장님이 정말로 이렇게 그, 그 원장님을 축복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이 원장님이 이것을 운영하면서 얼마나 마음의 고통이 있었을까. 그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바라보게 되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심으로 그 원장님을 만나고 축복하고 웃는 얼굴로 이렇게 삼 박 사 일의 캠프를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캠프는 천국 캠프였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우리가 함께 감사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용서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캠프의 스태프들 가운데 함께 참여한 사람들 가운데 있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에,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예, 하나님의 긍휼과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환경을 주님과 함께 이기게 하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